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자, 오늘은 트렉에서 나온 프로칼리버라는 라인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이 프로칼리버는 트렉에서 이 세대 모델로 처음으로 출시한 모델이고요. 프로칼리버 육이라는 모델입니다. 프로칼리버 육이라는 모델은 가장 빠르고 가볍고 속도를 내기 위해서 만든 hardtail 자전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효율적인 크로스컨트리 엠티비 자전거를 찾으시는 분이라면 알루미늄 프레임의 프로칼리버 육 모델이 딱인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칼리버 육 모델은 일단 컬러는 지금 보시는 무광 블랙 컬러가 있고요, 레드 컬러가 있고 두 가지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이십사 년식이고 현재 판매하는 가격은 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 tubeless 타이어가 기본으로 책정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산을 타시는 분들, 그리고 요즘 추세에 맞게 도로에서 조금 더 좋은 승차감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이점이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는 맥시스 타이어로 이십구 인치 타이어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구동계는 시마노 구동계로 groupset을 이루고 있는데요. 변속 레버 같은 경우는 시마노 데오레 변속 레버 십이 단짜리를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크랭크 같은 경우에는 시마노 삼십 티짜리 크랭크, 그리고 뒷드레일러는 시마노 엑스티 십이 단 전용 롱 케이지가 달려있는 드레일러고요. 카세트 또한 시마노 데오레 엠 육천백 시리즈의 십에 오십일 티짜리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언덕을 타고 평지에서 조금 더 부드럽게 탈 수 있는 스펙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거의 무게는 일단은 M 사이즈 기준으로 십이 점 육 정도 나옵니다. 플레이, 프레임 자체가 플래티늄 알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트렉의 알루미늄 엠티비 중에서는 가장 가벼운 자전거에 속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프로칼리버는 가장 효율적인 그리고 가장 빠른 자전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뒤에 후방샥이 없기 때문에 속도를, 어, 속도를 흔히들 먹는다고 하는데 속도를 앗아가는 그런 후방샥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달릴 수 있는 자전거이고, 단순한 시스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자전거를 처음 경험하시는 분들에게도 부담이 없는 스펙일 것 같습니다. 또 오르막을 오를 때에도 아주 빠르게 효율적으로 오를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프로칼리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프로칼리버 육 모델이 있지만 구 시리즈로 올라가게 된다면 카본 프레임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프로칼리버는 프레임이 두 종류다. 알루미늄 프레임과 카본 프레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카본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뭐가 다르냐, 이 뒤쪽 후방 서스펜션을 기능을 해주는 아이소스피드라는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알루미늄 프레임인 프로칼리버 육 모델에는 아이소스피드 기능이 빠져 있지만 그 기능까지 추가해서 나는 좀 더 멀리 가는 유저가 되고 싶다고 하시면 프로칼리버 라인의 카본 엠티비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프로칼리버 육 모델의 특징을 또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이 모델은 일단 이십구 인치 휠을 사용하고 있고 dropper post용 internal routing을 포함한 internal 케이블 라우팅을 특징으로 한 프레임입니다. 경량 알파 플래티넘 알루미늄 프레임은 그만한 가치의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예산이 많이 들지 않더라도 프로칼리버 라인업을 타볼 수 있습니다. 프로칼리버는 이 세대로 출시되면서 더 길어진 백이십 밀리미터 트래블 포크로 까다로운 구간을 핸들링합니다. 또 카본 모델과 거의 동일한 사양을 지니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트렉의 프로칼리버 알루미늄 모델인 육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 예산이 조금 빠듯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나는 이제 입문을 하는 단계인데 입문하는 자전거 중에서도 카본은 조금 부담스러우니 알루미늄 중에서도 조금 좋은 자전거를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프로칼리버 육 모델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